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외교원의 강선주 교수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미래를 품은 중견국 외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한국의 외교적 전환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견국 외교라고 하면은 좀 생소하게 들릴 수 있을 텐데요. 제 얘기를 듣고 나면은 아마 중견국 외교가 무엇인지, 그리고 한국의 중견국 외교로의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약간은 궁금증을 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국제관계는 상당한 변환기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1970년부터 시작되고 2000년대에 들어서 명확해진 권력 분산이 미국과 중국이라고 하는 새로운 양강 체제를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환기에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 주도로 형성된 글로벌 거버넌스는 변화를 수용하는 데에 느리고 또 21세기의 다양한 글로벌 이슈 해결에서 효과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효과적인 글로벌 거버넌스로 인해 모든 국가들이 영향을 받고 있지만 대안적인 글로벌 거버넌스의 수립이 용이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하는 글로벌 거버넌스의 개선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연속성과 변화의 필요가 공존하는 21세기 글로벌 환경은 그러한 상반적인 상황과 요구를 가교할 수 있는 외교를 필요로 하며 그것이 바로 중견국 외교가 되겠습니다. 중견국 외교는 물질적 기여, 혁신적인 능력, 신뢰를 받는 국가들이 국제 질서의 발전적 계승을 위해서 역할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견국 외교는 21세기의 새로운 현상은 아닙니다. 과거에도 중견국 외교는 존재했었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중견국 외교와 21세기의 중견국 외교는 확연히 구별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과거의 중견국 외교는 1세대 중견국 외교로 부를 수 있는데 그것은 서구 전통을 가진 국가들이 미국과 소련의 냉전 상황에서 국제체제의 안정적 관리를 목적으로 특정 사안에서 개별적으로 중재 역할을 한 것을 말합니다.
그러한 예로는 노르웨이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 해결, 그리고 스웨덴과 캐나다가 유엔 평화유지군 제공, 비확산에 있어서 호주, 오스트레일리아의 역할을 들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2세대 중견국 외교를 할 수 있는 21세기 중견국 외교는 2008년 금융위기를 계기로 G20 정상회의에 참여하면서 중견국 지위를 인정받은 비서구 신흥국들이 미국과 중국 양강 시대를 배경으로 규범 창출과 관련된 글로벌 이슈에서 집단으로 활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21세기 중견국 외교는 과거보다 훨씬 글로벌 질서 구축과 연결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견국 외교는 세 가지 차원에서 전개된다고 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차원은 중견국으로서의 외교입니다. 중견국이라고 하는 국가의 외교 정체성에 기초하여 그 국가가 개별적으로 수행하는 외교를 말합니다. 그것은 공적개발 원조, 평화유지군 파견과 같은 책임 있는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활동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차원의 중견국 외교는 중견국에 대한 외교입니다. 그것은 동류의식을 갖고 협력할 수 있는 다른 중견국들을 발굴하여 이슈별로 최적의 연대를 형성하고 국제사회에서 중견국의 외교력을 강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특정 이슈를 중심으로 또는 특정 이슈와 관계없이 동류의식을 가진 국가들이 지속적으로 연대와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비형식적 협의체를 형성하는 것으로도 발전할 수 있습니다. 중견국 외교의 마지막 차원은 중견국과 함께하는 외교입니다. 이것은 글로벌 공익으로서 합의가 존재하지만 글로벌 거버넌스가 비효율적인 이슈에서 건설적인 결과를 생산하기 위해 동류의식을 가진 국가들이 강대국과 약소국에 대해 중재, 조정 전략을 동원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가장 높은 수준의 중견국 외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게는 왜 중견국 외교가 필요한 것일까요? 국제 환경의 변화는 한국 외교의 변환, 특히 중견국 외교로의 전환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변화된 시대에 적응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자체가 변화했기 때문이며 현재와 미래의 한국 필요 때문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개도국이 아니며 발전한 한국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새로운 요구를 갖게 되었으며 그를 더 잘 충족시킬 수 있는 외교가 중견국 외교인 것입니다. 개도국일 때와 달리 한국 외교는 협력 파트너의 다변화, 참여할 이슈의 다원화, 협력장의 다자화로 전환이 필요하며 중견국 외교는 그를 달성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한국은 5천만 인구, 1조 달러가 넘는 GDP 등 국가 규모에 있어서 그리고 2000년대에 들어서는 한국 자신의 이익에 대한 인식에 기초하여 글로벌 이슈 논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명실상부한 중견국이 되었습니다. 중견국으로서 한국은 공적개발 원조, 평화유지군, 녹색성장 등 글로벌 공공재 제공에 기여를 증가시켰습니다. 그리고 G20 정상회의, 2011년 세계개발원조총회, 기후변화 협상 등 다자 외교 공간에서 가교자, 촉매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한국은 국제적인 신뢰를 얻기도 하였습니다. 중견국에 대한 외교에서 한국은 최근에 신기원도 이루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까지의 양자 외교와 회원국으로서 다자 국제기구 참여와는 다른 동류의식에 기초하여 다자 국제기구 외부에서 협의체를 형성하였습니다. 그것은 멕시코, 인도네시아, 터키, 호주와 함께 믹타라 불리우는 중견국 협의체를 형성한 것입니다. 믹타 참여국들은 국가 규모, 민주주의, 시장경제 등 공통점을 갖고 있으며 당면한 국제사회의 문제 해결에 기여한다는 외교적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믹타는 강대국으로부터 독립적으로 형성되었으되 블록 형성을 의미하지는 않으며 특정 이슈를 위해 형성되어 일회적이지도 않습니다. 믹타는 당면한 글로벌 이슈 해결에 역부족인 글로벌 거버넌스의 개선을 자극하여 국제 질서의 유지, 발전에 건설적으로 기여한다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한국을 비롯한 믹타 회원국들은 그러한 변화가 자국에 그리고 국제사회 전반에 이익을 가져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이 주변 강대국 중심의 양자관계와 정부 간 다자 국제기구 참여를 넘어서 믹타라는 협의체를 형성하였다는 것은 한국 외교에서 신기원을 이루는 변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믹타는 1913년 9월에 외교장관 회의로 발족되어 지금까지 3차례 회의를 가졌으며 5개국 간의 상호 이해 증진을 기초로 협력 분야와 협력 방식에 대한 합의 등 협의체의 제도화와 안정화를 급속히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믹타 회원국 자신들에게뿐만 아니라 국제사회 차원에서도 새로운 시도이기 때문에 믹타의 활동 방향성과 회원국 확대 가능성에 대해 다른 국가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9월부터 한국은 믹타의 간사국이 되었고 믹타를 실효성 있는 중견국 협의체로 이끄는 정도에 비례하여 한국의 외교력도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제사회가 당면한 글로벌 이슈는 모든 국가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해결책에 대해 국가들이 다양한 입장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해관계의 조정, 혁신적인 해결책의 제시가 더욱 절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그러한 역할에서 독자적으로 조금씩 경험을 쌓아왔는데 믹타라는 중견국 협의체를 통해서 동일한 역할을 더욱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믹타 국가들은 재원과 전략의 공동 동원을 통해 글로벌 이슈에서 촉매자, 중재자 역할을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의 중견국 외교는 한국의 장래, 특히 통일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것이 여러분들이 한국의 중견국 미래에 대해서 갖고 계신 가장 큰 궁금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동안 개도국으로서 한국의 외교는 안보, 통일, 경제 분야로 분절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미국과 중국 양강구도, 네트워크화된 세계의 도래 이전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미국, 중국 양강구도, 네트워크화된 세계의 도래, 발전한 한국에게는 그리 적합한 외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중견국 외교는 분절되어 있는 한국의 외교를 통합적이고도 체계적으로 그리고 능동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비전과 실행 방식을 제공하는 틀이 됩니다. 중견국으로서 한국에서 한국의 가치가 높아질 때에 통일을 위한 외교 수행이 좀 더 용이해지며 통일 이후에 한국의 외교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도 준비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한국의 중견국 외교는 통일을 위한 외교, 통일된 한국의 외교까지 담을 수 있는 패러다임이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